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소비가 크게 증가하면서 농촌진흥청은 지난해 농업인 가공상품의 판로를 확대하기 위한 마케팅 지원 사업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라이브 방송 등 사업에 참여한 농업인들의 성과가 드러났는데요. 앞으로 농식품 분야의 새로운 성장 가능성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농촌진흥청이 추진한 농가형 가공상품 마케팅 기술 지원 사업이 농산물 판로 확대와 농가 소득 향상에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농진청은 비대면 소비가 확산됨에 따라 농업인들에게 라이브 방송을 활용한 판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해 도 농업기술원 및 시군 농업기술센터 열두 개소를 대상으로 현장 맞춤형 마케팅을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참여 농가의 평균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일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억 삼천사백이십만 원으로 십칠 점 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지난해 여덟 개 지역별 농업 경영체를 대상으로 참여 농가가 직접 출연해 약 육십 분간 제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라이브 방송에서는 농가당 평균 오백팔십만 원, 총 사천육백구십만 원의 매출 실적을 올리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경북 경주시에서 도라지 정과를 제조 판매하는 연미숙 대표는 지난해 농업기술원에서 온라인 마케팅 교육과 컨설팅을 받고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염 대표는 경주를 찾는 방문객을 대상으로 한 대면 상품 판매에 주력했지만 온라인 채널을 구축한 이후 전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증가한 팔억 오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염 대표는 해외 시장에도 진출해 미국에서 약 육천만 원 상당의 수출 성과도 달성했습니다.
창업 초기에는 오프라인으로만 판매를 했었는데 코로나 영향도 있고 매출이 많이 저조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채널을 통해 판매를 시작한 후 매출도 두 배 이상 향상하였고 수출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충북 청주시에서 무항생제 우유, 요거트, 치즈 등을 제조해 판매하고 있는 안용대 대표는 라이브 방송 판매 이후 월평균 온라인 매출이 천백만 원에서 이천구백만 원으로 약 백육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며 새로운 판로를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저희만큼 먹거리기 때문에 소소한 휘성기지만 같이 나눠 먹으면서 저희가 이제 주중에 그냥 계속
한편 온라인 전자상거래 규모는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연평균 십삼 점 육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에서도 농축수산물 등 식품 분야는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성장해 평균치를 웃돌며 성장 가능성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 네, 소비 환경이 급변하면서 농가에게 마케팅 영역이 더 어려워졌거든요. 그래서 참여하는 농가들은 호응과 관심이 매우 큽니다. 네, 앞으로도 농가들이 온라인을 활용해서 판매처를 넓히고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농진청은 농산물의 부가가치와 농가 소득의 향상을 위해 앞으로 더 많은 농업경영체의 온라인 판로 확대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사실 집에서 소 키워서 우유를 드신다는 건 바로 생산해서 당일 출발이니까 산지직송 꼭 받아보시고요.
NBS 이지은입니다.